오늘의 이야기, 오늘의 이야기는 공군 전투기 오폭사고 이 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볼 때는 포천에 그 사격장 있잖아요. 한미연합 그 공중훈련, 폭격훈련을 하는데, 원래 뭐 폭격하는 장소가 정해져 있으면 맨날 그거 가서 폭격을 하잖아요. 그러면 뭐, 뭐 육군 뭐 케이 나인 자주포나 그 탱크병이나 뭐 공군 전투기나 코브라 헬기나 아파치 헬기나 다 그 사격장 위치를 알잖아요. 좌표를. 그 좌표가 다 자동으로 다 항상 그 연습을 하기 때문에 좌표가 입력돼 있어요. 그러니까 별다른 기술도 없고 훈련도 필요 없이 그냥 그 좌표만 찍으면 뭐 자동으로 그 포천 성, 사격장에 폭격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별다른 기술도 필요 없어요. 뭐 선배한테 듣고 선배한테 조듣고 뭐, 아, 이 좌표로 때리면 정확하게 그 사격장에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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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이 떨어진다. 뭐 그러니까 명중률 백 퍼센트 되니까 합격 점수를 받을 수 있다. 이런 게 나, 통밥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맨날 같은 지점에 훈련을 하니까 매너리즘에 빠지겠죠. 뭐 그거 가는데 뭐 똑같은 사격 장소고 뭐 맨날 하는 훈련 장소고 좌표는 뭐 이미 기정사실 제대로 좌표가 자, 박혀 있을 것이고 그거 가서 폭탄 투하하면 무조건 백 퍼센트 성공을 하는 것이다. 그러니까 무사 안일주의에 빠진 이제 전투훈련을 하게 돼 있죠. 사격장이 한정돼 있으니까 뭐 좌표가 뭐 다른 훈련장 가고 다른 훈련장 받고 뭐 전투 훈련장이 계속 바뀌면 좌표를 바꿔야 되고 이런 현실이 만들어지지만도 사격장이 항상 고정돼 있잖아요. 그 사격장에, 포천 사격장에. 그러니까 항상 좌표는 그 고정돼 있습니다. 고정돼 있는데 그거 가서 뭐 자동으로 이제 폭탄 수하 투하 스위치만 누르면 이제 백 퍼센트 뭐 명중하는 그런 좌표인데, 지상에 있을 때 그 좌표를 한 번만 확인하면 백 퍼센트 임무 수행을 하는데, 지상에 있을 때 그 좌표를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날아가 가지고 그냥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그냥 폭탄 투하 스위치를 눌러버리니까 그 민, 민가 지역인지 확인도 안 하고 그 민가 지역에 떨어뜨리고 그 임무 복귀 성공했다고 그냥 돌아오는 겁니다. 돌아와 보니까 이제 민간 지역에 이제 폭탄이 떨어진 걸 나중에 알아가지고 뭐 동네 뒷북 쳐가지고 뭐 대책회의 발표하고 뭐 그렇게 헛지랄하고 있는데, 뭐 육해 공군 뭐 다 마찬가지지만도 군대 생활 오래 하다 보면 뭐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뭐 그게 그거이고 뭐 사역장은 한정돼 있고 좌표는 항상 고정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사고처럼 제대로 꼼꼼하게 확인 안 하고 그냥 출격해 가지고 폭탄을 자동 투하해 가지고 개박살 나버렸다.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군대에 있으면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자기 자신을 단련하고 그런 군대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